의원님에 이어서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김응준 부산고등법원장님,
네.
지금 안타깝다란 표현을 하셨는데 그 말이 돼요?
네.
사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남일이에요? 고법장님이 지금 고등법원장님이 관할하는 법원에서 일어난 일 아니에요, 이거? 지금 지난주에 법원 행정처장님이 판사도 실수할 수 있다 인정하셨어요. 알고 계시죠? 이거 실수 아니에요? 잘못 없습니까? 법원 잘못한 게 없어요, 지금 이 과정에서? 안타깝다니. 사람을 저렇게 고생시키게 해놓고 안타깝다고요? 사과하십시오. 피해자한테. 요청드리는 겁니다, 지금.
그때 제가 표현을 어떤 면을 피해자의 감정을 제가 상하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건 뭐 단순한 표현상의 차이일 뿐이고요.
실수하셨죠?
뭐 그게 혹시 부적절한 말이라면 제가 취소하겠습니다만은 제 뜻은
아니, 재판 과정에서 실수가 있었죠? 자, 보십시오.
제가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제가 네, 네네,
형소법 291조 2에 의하면 법원은 사실 인정과 양형에 관한 심증을 얻기 위하여 각종의 증거 방법을 조사해야 합니다. 맞죠? 저보다 더 잘하시죠?
그렇습니다. 네,
1심 끝나고 2심 과정에서 피해자가 그렇게 아까 박용진 의원님이 들고 흔들었던 여러 가지 자료들 7번의 탄원서와 의견서를 냈어요.
네.
반영 안 하셨어요. 언제 바뀌었냐? 그것이 알고 싶다 라는 방송에 나간 뒤에 판사가 입장이 바뀌면서 여러 가지 추가 혐의를 검토해 보겠다라고 발언을 하셨어요. 피해자가 가만히 있었으면 추가적인 요소 고려 안 하셨을 거예요. 저렇게 피해자가 혼자 미친 듯이 뛰어야만, 방송에 나와야만 추가적인 거 고려하는 게 실수 아니에요?
그 부분은 제가 조 의원님 말씀에 동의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요?
단순히 시간적인 순서만 가지고 재판부가 어떤 심리 계획을 가지고 있었고 어떤 심정을 형성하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저로도 알 수가 없는 노릇입니다.
자, 그러면
다만 그 사이에서 기존에 제출된 공소 사실이 있고 거기에 대한 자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네네, 네네.
근데 어떻게 공교롭게 최환 판사가 계속 거절하다가 그렇게 피해자가 그렇게 탄원서를 7번이나 내도 거절하다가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방송이 나오자마자 피해자 탄원서를 인용하고 또 추가 검사를 진행했을까요?
탄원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그 재판장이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자, 우리 참고인님, 이 과정에서 우리 부산고등법원장의 발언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일단 그 탄원서 자체가 계속 저는 성범죄를 의심한다고 얘기를 했었고 이거에 대해서 추가 조사가 있어야 된다고 강력하게 어필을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제 공소장에 있는 게 아닌 이상은 추가 조사가 어렵다고 해놓고 방송 이후에 피해자의 탄원서를 보니 살인 미수의 강력한 중요한 동기인 그 동기를 찾기 위해서는 추가 조사가 필요할 것 같다라고 갑자기 입장을 바꿨습니다. 저로서는 사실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많이 배우신 판사님들이 갑자기 피해자의 일반인들의 그런 말을 듣고 갑자기 인용을 해서 추가 조사를 한다고 하시는 건지, 그럼 그 전까지는 모르셨다는 건지 저는 잘 납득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자, 저분이 법을 몰라서 저렇게 무지해서 하시는 발언입니까? 국민 감정이 저분에게 감정이 마음이 갈까요?
근데
아니면 그렇게 실수하는 인정하지 않은 법원장님한테 마음이 갈까요, 지금?
형사소송 절차 자체가 기소된 공소사실을 중심으로 해서 심리를 하는 겁니다.
중점으로 하지만 추가적인 증거 조사를 하셔야 되고 피의자가 조사를 그렇게 증거를 그렇게 많이 제공했는데 방송이 없었으면 안 했을 거라는 제 추정이 틀렸을까요?
네네. 근데 저희는 수사기관이 아닙니다. <laughs> 죄송한데. 네네. 근데 오히려 조 의원님, 제가 생각하기로는 재판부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움직인 사건으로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이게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아직 공소 사실이 변경조차도 되지 않았는데 재판부가 그 가능성을 보고 증거 채택 받아주고, 네, 그렇습니다.
만약에 가정으로 피해자가 저렇게 뛰어다니고 7번의 탄원서 등등을 내지 않았어도 2심에서 이 판사가 추가적인 검사를 진행했을 거라고 확신하세요?
충분히 그것은 피해자의 움직임이 많은 동기를 부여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은 기본적으로 조 의원님 화살의 방향은 법원이 아니라 검찰을 향하고 계셔야 됩니다.
예, 그것도 질의할 겁니다.
네, 근데
할 건데 법원도
법원이 적극적으로 기소되지 않은 공소사실을 두고 재판에 심리에 나갈 수는 없는 노릇입니다.
조정훈 의원님 3분 더 쓰시겠습니까?
예, 더 쓰겠습니다.
네, 3분 더 넣어주세요.
저 형소법 291조 2, 저 사법고시도 안 받고 로스쿨 출신도 아닙니다만 글은 읽을 줄 알아요.
네네. 네.
법원은 사건의 사실 일정과 양형에 관한 심증을 얻기 위하여 각종의 증거 방법을 조사해야 한다.
그렇습니다.
이 증거 방법을 피해자가 자료를 이렇게 많이 제시했는데 왜 7번이나 제시했는데도 그것이 알고 싶다 방송이 나오지 전에는 듣는 채도 안 하셨을까요? 이 태도, 그게 웃을 일이에요 지금?
지금 여기가 우스워요? 지금 참고인 나온 것도?
제가 네네.
부산에서 당신이 어떤 대접 받는지 모르겠는데 국민들이 이거 보고 있는 사람들이 그 웃음 보고,
제가 조 의원님께 전혀 비례를 드리려고 그런 건 아닙니다. 다만 제가 말씀을 조금 형사소송 절차에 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될 부분이 있어서 제가 조금 답답한 마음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근데 그 태도가 그게 뭐예요? 지금 참고인이 자기 신분 가리고 저렇게 나와서 앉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인간이라면 좀 미안한 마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형사소송 절차에 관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공소가 제기되지 않은 사실을 두고
아무 귀책 사유가 없으세요?
공소가 제기되지 않은 사실을 두고 법원이 적극적으로 나가서 증거조사를 하는 자체가 그거는 당사자,
하면 안 돼요? 그렇게 되면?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형사소송법 291조 2항은 뭐예요?
네.
법원은 다시 읽어드릴까요? 사건의 사실 인정과 양형에 관한 심증을 얻기 위하여 각종의 증거 방법을 조사한다.
그렇습니다. 그거는
그러면 기소장 외에는 아무것도 보면 안 돼요?
아니죠.
그건 아니라면서요.
그런데 기소된 사실을 중심으로 해서 좀
이렇게 다 먹여주는데도 안 먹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자료들이 있다고 했는데 눈 하나 깜짝하지 않다가 방송에 나와서 시끄러지니까 추가 조사 실시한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만은 제가 거기에 대해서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네,
동의하기 어렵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했어야 돼요? 피의자는?
그래서
자기의 억울함을 계속 밝히기 위해서 이것보다 더 어떻게 했었어야 돼요?
그 과정에서 피해자가 제출한 탄원서를 보고 또 그 부분을 갖다 재판부에서 아니요, 제가 그렇게 말씀드린 거 아니지 않습니까?
탄원서를 잘못 쓴 거예요, 피해자가? 충분하지 않았어요? 그럼 뭘 더 했어야지?
피해자가 이렇게 주장하고 이 부분에 관해서 아, 그럴 개연성이 있다고 재판부에서 판단하고 그랬기 때문에 DNA 검사도 하고 청바지에 대한 검증도 하고 재판부가 적극적인 조사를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그 과정은 잘하셨어요. 하지만 거기까지 가는 과정에서 피해자가 이렇게 고생을 시키고 또 그것이 알고 싶다라는 방송 안 나왔으면 저는 왠지 그냥 뭉개버렸을 것 같은 제 마음이, 제가 너무 법원을 불신하는 겁니까? 자, 마지막으로 참고인에게 이 법원장에 대한 발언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발언 기회를 한번 드리고 제가 발언을 진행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렇게 느끼셨다면은 혹시 피해자께서 혹시 제가 피해자께서 그렇게 느끼셨다면은 제 법원장으로서 제가 사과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참고인 발언 한번 듣고 싶습니다.
네, 일단 굉장히 마음이 아픈 얘기고요. 사실 피해를 당하시지 않았으니까 저런 말을 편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사법부는 지금 보시다시피 철저히 피해자를 방해하는 사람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재판 기록 열람, 성범죄 추가 조사만 했어도 보복 협박 그리고 앞으로 당할 일은 없었을 겁니다. 아무도 지금은 대한민국의 피해자가 되고 싶어 하지 않으실 겁니다. 반성하고 고치셔야 하고 그리고 이 사건은 공소장의 변경이 일어나기 전에 그것이 알고 싶다가 나오고 나서 추가 조사가 일어나고 나서 공소장이 변경이 됐습니다.
네.
네. 꼭 국민들이 대한민국의 피해자가 돼도 억울한 일이 없도록 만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